안녕하세요. 뽀각영어입니다. 오늘은 다른 걸 할 게 아니고 발음에 대해서 이 소리 나는 영어 단어들을 한번 다 적어보고 발음하는 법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해볼까 합니다. 이 소리 나는 친구들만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해볼 건데요. 단어에 EA가 들어가거나 EE가 들어가면은 E 이렇게 길게 E 소리가 납니다. 한글처럼 이렇게 음절이 딱딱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. 영어는 E 이렇게 딱 단음절이 아니고요. 영어의 리듬이 있기 때문에 리듬을 잘 익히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최소 E가 두 개 들어가야 돼요. E 이렇게 길게 소리가 납니다. 먼저 EA가 들어가는 것부터 한번 읽어볼게요. Peach, 복숭아. 자, EA가 들어가기 때문에 peach, E 소리가 납니다. 또 meat, 고기. E 긴, 그냥 E가 아니고요. E, E 이렇게 두 번 음절이 최소 이렇게 길게 긴 음정으로, 긴 음절로 소리가 나기 때문에 길게 읽어야 됩니다. Peach, meat, 또 뭐가 있을까요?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. Each, 각각의 라는 뜻의 each가 있고요. 또 eat, 먹다 라고 할 때도 ea가 들어가죠. Eat. 또 뭐가 있을까요? Mean, 의미하다 라고 할 때 mean. 이렇게 e가 길게 소리 나는 ea 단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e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ee 소리 나는 e가 두 개 들어가는 단어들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뭐가 있을까요? 비슷하게 찾아낼 수 있겠네요. 먼저 meet, m 다음에 e가 두 개 되면 meet, 만나다 라는 뜻이 있고요. 또 cheese, cheese 할 때 cheese 길게 소리가 납니다. cheese가 있습니다. 또 뭐가 있을까요?
단어가 잘 생각이 안 나네요. Feet, feet라고 하면 발 두 개, feet가 있습니다. 또 상당히 많은데 teeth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 입에 있는 이를 말합니다. Teeth라고 할 때도 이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또 teen, 10대들을 teen 이라고 하잖아요. teenager라고 할 때 teen 할 때도 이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또 뭐가 있을까요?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까 합니다. 아, queen, 여왕이라고 할 때도 queen이라고 하면은 이 소리가 길게 나네요. 이번에는 또 다른 것들을 해보겠습니다. I가 들어가는 것들을 해볼 건데요. I도 이 소리 나는 게 있습니다. 자, 먼저 이 소리가 나는 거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. 핀. 우리 이제 그 핀, 그냥 핀 알죠? 핀입니다. 자, I는 I가 이 소리가 날 때는 아주 짧게 이 이렇게 한 음절 핀 이렇게 길게 끌면 안 됩니다. 길게 끌면은 EE나 EA가 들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핀 이렇게 짧게 끊어줘야 됩니다. Fish 물고기죠. 또 fin 지느러미, hit 치다. 또 뭐가 있을까요? Pin, fish. 생각이 잘 안 나네요. 자, 또 이렇게 이 소리가 나는 소리가 있다면은 이번에는 I가 넣었는데 I 소리가 나는 단어가 있습니다. Pie, 파이. 또 lie, 눕다 아니면은 거짓말. Tie, 넥타이. 또 뭐가 있을까요? Pineapple라고 할 때도 I가 pine, I 소리가 납니다. 파인애플이죠. 또 Kind라고 할 때도 착한, kind라고 할 때도 I 소리가 나네요. 자, 이것들은 아무래도 단모음이죠. fin, fish 이렇게 빨리 딱딱 끊어내는 이런 단모음으로 이 소리가 나고요. Pie, lie 이 친구들은 뒤에 e가 붙어서 소리가 조금 길게 난다거나 아니면은 조금 단어가 이렇게 3음절 이상이어가지고 이렇게 3개 letter 이상이어서 살짝 단어를 길게 끌어주게 되는 그런 단어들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어서 이 단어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I love peach. I love peach. 이건 love 아니고요. V는 V 소리 나기 때문에 I love V, V 소리가 약하게 나야 됩니다. Love가 아닙니다. I love peach. I love peach. 나는 복숭아를 사랑한다. I ate. 나는 먹었다. Meat. 나는 고기를 먹었다. I ate meat 라고 할 수 있겠고요. Each soup. 각각의 수프. Each soup. 이렇게 해서 한번 eat 또 뭘 먹을 수 있을까요? Eat fish soup. Eat fish soup. Eat fish soup가 아니고 eat fish soup. 이렇게 읽어볼 수 있겠네요. Mean. I mean, 내 말은 I mean 이렇게 하고 문장을 시작하겠죠. 자, meet, meet my friend. 내 친구를 만나다. Cheese is delicious. 치즈는 맛있다. 아, 나의 발 두 개가 my feet are hurt. 다쳤다. My feet are hurt. I hurt my teeth. 나는 나의 이를 다쳤다. I miss my teen. 내 10대가 그리워. Queen is beautiful. 여왕은 아름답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오늘은 비슷한 단어들끼리 한번 배워봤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